안녕하세요, 다코와 네, 오늘도 마크를 역시 하고 있는데요.
코코입니다.
여기는 NPC 마을입니다. 저희가 조금 꾸며놨어요. 다 알죠, 좀? <laughs>
그리고 여긴 동물 키우는 곳인데 동물이 도망갔어요.
아, 네, 아까 그 닭이 토토라는, 꼬꼬라는 애가
도망가 버렸네요.
있었는데 아니요, 도망가버린 거 아니에요. 그 크리스님이 죽여버렸어요.
뭔데요? 아, 그렇죠?
통닭구이 됐어요. 오늘 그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제가 그 통닭구이를 가져오겠습니다. 아!
야!
왜 때려요?
아, 죄송해요. 진짜 실수예요. 진짜. 아, 때려요.
그래요. 알아요, 알아요. 아, 이걸 물에 던지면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어, 네.
같이 드리죠. 찌야, 들어가지 마세요, 통닭 먹으러.
안 들어가요. 우리 제사 드릴 것도 있잖아요.
이제
저기 사탕수수도 다.
그러면 저는 일단은 농사를 짓겠습니다.
난 사탕수수.
네. 많이 익어, 얘 다 익었는데, 여기 한 줄은?
와, 사탕수수 많이 얻었다. 저 사탕수수 3개 남았어요.
그래도 꽤 많이 먹은 편이죠. 크리스마스 이런 노래 아시죠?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이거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준비했어요.
아, 네. 크리스마스 특집은 아까 한번 바뀌었지만 이것도 크리스마스 특집입니다.
네. 네, 맞아요.
요즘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신경 쓰다 보니까
네, 이런 걸 많이 하게 됐네요.
네, 두 개 정도 준비하려고 했는데 한 개 못 준비, 아, 세 개 정도 한 개 못 준비할 것 같고 해서 일단은 제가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크리스마스 특집 2탄이고요. 그때 봤던 그 첫 방송이자 크리스마스 특집이었던 그 영상은 초보지만 벌써 조회수도 4명이고 그래도 잘 찍었죠?
네. 그래서 저희는 좀 인기가 좀 없죠.
초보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온 게
NPC 마을.
그쵸?
NPC 마을은 누구에게도 좀 재밌는 그런 마을이니까.
네, NPC 마을은 저희가 지은 게 아니라서 저작권 침해도 아니고.
다 보시잖아요. 거의 길 잃으면 NPC 마을 나오고.
네, 맞아요.
저 그런 적 있어요.
네, 그런 거 보면 진짜 놀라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왔더니 NPC 마을에 왔어요.
네, 맞아요. 길을 잃었는데 가다 보면 무슨 마을이 있어요. 봤더니 마을 주민이 이렇게 농사도 짓고 막 그러더라고요.
빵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저희 빵 다 해서 20개 만들었어요.
여기도 많아요.
빵이요?
아니요, 빵 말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우리 밭 있잖아요.
저희 밭이요? 저희 밭이 따로 있었나요?
그래서 제가 산타 옷을 입고 있는 이유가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특집. 저는 입으려 했는데 옷이 없었습니다.
지금이라도 갈아입고 오시지.
아니요, 지금 괜찮습니다. 어차피 크리스마스 특집이라고 해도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니까.
나갔다 들어오세요. 네, 그리고 0.13.0이고요, 이 판은.
네, 아주 좋은 판이죠. 요즘, 네, 그거라고 불리죠. 이제.
발판이나 양띵처럼 이렇게 레버를
아니, 양띵이 왜 나옵니까, 양띵이.
아, 양띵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아, 유튜브에서 양띵이 좀 한데. 아, 일단은 저희도 양띵을 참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양띵도 금상 탄 적 있다는데
아니요. 아닙니다.
아닌가요?
아, 몰라요.
양띵도 구독자 되게 많던데.
네. 자, 그러면 일단 양띵 소리 그만하고.
네, 일단 빨리.
근데 저희 다코입니다. 다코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laughs> 저 왜 이럽니까? 저 이 전용이 뒤에 있는데 저 전용.
이거 저희가 이렇게 찍는 이유는요.
코코 다솜이라. 아, 옛날에 제가 이름이 다솜이었어요.
아, 네네네.
이제는 코코와 다코의
네, 저희는 이 우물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심하시오. 네, 맞아요. 여기
이게 진짜 중요한 곳인데.
왜 중요하냐면요.
그래서 막 우물 막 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요, 여기가 이제 우리 한 개밖에 없던 우물이기 때문에, 아, 여기 우주인 집이라고 그 크리스님 집이신데.
네. 크리스님 지금 자리에 안 계십니다.
네, 크리스님은 오늘 빠지셨고요. 다음 영상에 오실 거예요.
네.
크리스님이 자주 못 오셔요.
네, 맞아요.
우리 둘만 잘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삐칠 때도 계시고.
<laughs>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오셨는데.
어머, 이게 왜 있죠?
그래요? 철도 있어요?
네, 철개도 있고요. 여기 완전에 이게 있던데요?
와우. 와우. 진짜 대박이네요.
어떻게 이런 것을.
이 집 주인은 누굴까요?
두 개, 가위 한 개.
아, 혹시 거기 뭐지? 아직 등록하시지 않은 사람이 여기다 놓고 가시.
그러게요. 아니면 저번에 제가 죽인 마을 주민이 그랬을 수도? 마을 주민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네요. 사실 마을 주민 진짜 무서워해요.
왜 그래? 왜요?
마을 주민 무섭죠.
갑자기 빵이 다 사라졌어요.
네?
빵이.
빵?
없어요?
아니요. 전 빵 만들고 있었는데.
어머나, 나 빵을 20개 좀 넘게 만들었는데. <laughs>
걱정 마세요. 빵을 제가 만들었으니까.
알겠습니다. 자, 저기 좀 자랐네요.
빵 2개 만들었고요. 밀도 있어요. 그리고 먹물도 있어요.
자랐어요. 먹물.
먹물이랑 설탕이랑 뭐 해서 만들 수 있나?
아니요, 만들 순 없고요. 크리스마스의 축복을.
네,
왜 저희가 이렇게 많이 부르냐면요.
노래가 좋잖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노래가 전 이 노래가 좋습니다.
진짜.
저 밭, 이제 근데 여기 다 우리 밭 아닌가요?
네, 그쵸. 잠시 실례 좀.
몇 프로입니까? 아, 저는 아주 많습니다. 프로가 57%네요. 왜 거기서 나오세요?
아, 구독을 했어요.
도둑처럼 나오시네요.
아닌데요.
도둑 같은데.
아닌데요.
구경.
지금 저 도둑 취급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도둑 같다고요. 귀를 파, 귀를 파, 제발 귀를 파, 파.
아, 귀 팠어요. 아, 귀 판 지 얼마나 했다고.
네네네. 아휴, 한 달 남았어. 뻥이고요.
뻥이.
저희 근데 이제 근데요, 마감 시간 다 됐어요.
일단 우리
오늘 제가 이 방송을 하자는 목적은요, 저희도 알리고 싶어서.
네, 그리고 2탄에 또 계속될 겁니다.
네, 2탄을 기대해주세요. 하이, 안녕.
안녕.